우리 역사를 보더라도 지금 우리 정당의 이야기는 아닙니다만 2002년이라든가 이런 경우에 보면은 사실 상상하기 힘들었던 후보 단일화가 이루어졌거든요. 마찬가지로 1997년에 대통령 선거 과정에도 이전에 상상할 수 없었던 그런 연합이 이루어졌습니다. 정치라는 것은 힘을 합치고 하나라도 힘을 더 합치고 더 큰 대의를, 더 큰 국민적인 여망을 담아내는 것이 그 누가 더 큰 그릇을 만들었냐에 대한 그런 큰 싸움이라고 봅니다. 그렇게 본다면은 지금 당장 보는 것과 달리 이 정치가 흐르면서 또 여론이 또 출렁거리면서 어떤 그런 여망이 한데 모이는 지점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게 이제 예술인데 물론 여기서는 각 정당에서 선출되는 특히 우리 정당은 이제 4인 경선을 거쳐서 한 명이 선출될 텐데 그 최종 후보의 선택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.
그 최종 후보 말씀하셨는데 한덕수 권한대행 만약에 출마하면 거기 또 뭐 최종 후보라고 볼 수 있는지 없을지 논란이 있을 거 아닙니까?
그건 뭐 우리 정치사에도 이미 전례가 있습니다. 있어서 그것도 근데 그건 또 이제 지켜봐야 되는데 한덕수 총리의 경우 권한 대행의 경우는 지금 당면에 우리 통상 전쟁, 통상 이 파고가 너무 거세어서 지금 한미 간의 통상 협상이라든가 이런 것도 큰 문제가 있지 않겠습니까? 일단 그런 데 좀 집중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러고 나면은 이제 그 다음에 과연 대통령 선거의 본선에 들어가기 전에는 그럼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대개 4월 말 정도에 큰 통상 협상이 큰 가닥이 잡히면은 그 성패에 따라서 그것이 한덕수 권한대행의 공과 같은 것도 드러날 것이기 때문에 그 당시 또 여론을 좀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섣불리 한 대행에게 출마할 거냐 말 거냐 강요하듯이 묻는 것도 나는 넌센스라 생각하고요. 오늘 이재명 대표가 <laughs> 노코멘트에 대해서 노코멘트한다 그랬는데 정말 지금 <laughs> 그런 상황이 제일 적절한 대답이 아닌가 싶습니다.
표현인 것 같아요. 예.
노코멘트는 노코멘트입니다.
예, <laughs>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최형두 의원님 보실 때에는 한덕수 권한대행은 지금 경제 문제, 관세 문제 이런 데 집중해야 될 것이다. 이렇게 이해를 할 수밖에 없겠네요. 그죠?
국민들의 저는 이제 그 하나는 지금 우리가 사실은 뭐 이제 벌써 당내에서 일부 차출론이 있었습니다만 그건 뭐 경선이 시작되면서 끝났습니다.
예.
더 이상 불가능한 이야기고 우리는 경선에 집중을 해야죠. 이제 내일 모레면은 4인구도가 짜여질 텐데 저는 이 치열한 4인구도가 새로운 경선의 어떤 열기를 만들어낼 것이라고 봅니다. 국민들로 하여금 다시 관심을 만들 것이라고 보는데 한덕수 대행은 지금 통상 협상과 지금 나라가 처한 이 어려운 상황을 권한 대행으로서 이 위기의 리더십을 어떻게 보여주느냐에 따라서 평가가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. 그 평가에 따라서 만일 우리 정치권이 민주당도 경선을 했는데 너무 뻔한 결론을 해서 세상에 김대중 대통령 때도 이런 경선은 없었다. 이게 뭐 정당이냐라는 비판 여론이 높아진다거나 또는 우리 당이 경선을 했는데 경선 결과에 대해서 경선이 국민의 여망을 미처 채우지 못한다고 할 경우에는 그때는 사실 우리 그 국민의 여론을 우리가 어쩔 수가 없는 상황도 올 수가 있고요. 또 반대로 우리 당 경선이 굉장히 활기를 띠면서 새로운 기대를 불러 모으고 또 통합적 리더십, 미래의 어떤 전망을 보여주고 하면서 결집한다면은 또 그런 와중에서 한덕수 대행은 정치권보다는 지금 남은 과제 동안 더 집중해야 된다는 국민 여론이 쌓이면은 그건 그 여론에 따라서 결정될 거라고 봅니다. 지금 섣불리 정치적인 전망을 가지고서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라는 그런 구상은 넌센스라.
예.